소서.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바른 증거만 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아멘. 오늘 아침에 함께 주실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서 삼십구 장에서 사십일 장까지의 말씀입니다. 먼저 삼십구 장입니다. 어, 이사야서의 전반부와 후반부 사이에 있는 가교 역할을 하는 삼십육 장에서 삼십구 장의 말씀 중 마지막 장이 바로 삼십구 장입니다. 이 장에서는 어, 삼십팔 장의 히스기야 왕이 질병에서 치유된 사건과 직접적으로 연관된 사건으로 히스기야의 질병이 고쳐질 정, 고쳐질 즈음에 바벨론 왕 므로닥 발라단이 어, 히스기야에게 보낸 사절단 앞에서 히스기야 왕이 저지른 실수와 그로 인한 하나님의 심판의 선포를 다루고 있습니다. 므로닥 발라단은 히스기야가 병에서 치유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그 위로의 사절단을 보내게 됩니다. 이것은 표면적으로 히스기야의 치유를 축하하기 위한 것이었지만 그 이면에는 동맹을 통해 힘을 얻어 앗수르로부터 벗어나려는 므로닥 발라단의 의도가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앗수르에 대하여 반란을 일으켜 바벨론의 독립을 쟁취하고 통치하던 므로닥 발라단이 다시금 앗수르에 쫓겨 엘람으로 피신한 상태에서 앗수르와 대항하는 히스기야와 동맹을 맺고 앗수르에게 또 반대항하기 위함으로 이 사절단을, 사절단을 보낸 것입니다. 아마 사신이 보낸 편지를 통해 그 의도를 밝혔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이것은 앗수르에게 침공의 위협에 직면했던 히스기야 왕에게 있어서도 반가운 제안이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히스기야는 바벨론의 동맹 제의를 수락하는 의미에서 바벨론 사절단들에게 왕궁의 보물 창고와 무기고를 보여주는 실수를 저지르게 됩니다. 히스기야 왕의 이러한 태도는 자신의 병을 고치시고 십오 년의 생명을 연장시켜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보다 세상의 군사력을 의지하려고 한 것, 이것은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일임에는 분명하였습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신다는 것을 자신의 능력으로 착각하여 그 능력을 과시하려고 시작한 교만, 그것이 바로 왕궁의 보물 창고와 무기고를 보여준 그러한 교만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결국 이로 인하여 히스기야는 이사야 선지자로부터 유다가 바벨론에게 의해 멸망, 멸망될 것이라는 경고를 듣게 됩니다. 이러한 본문은 사십 장 이후에서 언급되어지는 바벨론 포로 사건의 직접적인 배경이 된다는 점에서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이제 전반부와 중간부 삽입부를 지나 이사야서의 후반부인 사십 장에서 육십육 장까지의 말씀으로 들어갑니다. 이 후반부 역시, 어, 세 부분으로 세 단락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어, 사십 장과 사십팔 장, 그리고 사십구 장과 오십칠 장, 마지막 오십팔 장에서 육십육 장으로 세 부 세 단락으로 나눠질 수가 있습니다. 이 중 사십 장에서 사십팔 장은 선민 이스라엘 백성들의 바벨론 유수 귀환에 초점을 맞추어 하나님의 구원을 예언합니다. 그 중에서도 사십 장에서 사십이 장은 한 구원자를 통한 선민 이스라엘의 포로 해방의 예언과 첫 번째 여호와의 종의 노래를 다루고 있습니다. 먼저 사십 장입니다. 사십 장 일 절, 일 절에서 십일 절에서는 하나님에게 범죄함으로 인하여 바벨론의 포로라는 징계를 받는 이들에게 드디어 징계가 종료가 되고 하나님의 임재와 인도가 다시 시작될 것임을 예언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절대 주권자이신 하나님께서 다시 그들에게 임재하시어 다시 인도하실 것을 선언하시는 것이기도 하죠. 다음으로 사십 장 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에서는 하나님의 창조주로서의 절대적인 권능이 선포되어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창조주로, 창조주로서의 권능을 선포하시는 것은 선민의 구원과 회복이 하나님의 창조적 권능으로 인하여 반드시 이루어질게 될 것임을 강조하기 위한 것입니다. 이후 마지막 삼십일 절까지 바벨론 포로라는 징계를 받아 하나님의 믿음과 신앙이 흔들리는 이들을 향하여 창조주 하나님의 절대적인 능력과 은혜, 그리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가 얻을, <clears throat> 얻을 힘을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가는 힘으로 비유하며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신앙을 가져야 함을 강하게 권면하고 있는 것이기도 합니다. 인생의 어려움과 하나님의 징계처럼 느껴지는 일들이 우리의 삶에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이루어지고 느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은 그의 백성들과 자녀를 향한 징계는 멸망과 패망을 위한 것이 아님을 깨달으셔야 됩니다. 바로 회복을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던 삶에서 다시 한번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게끔 만드는 하나님의 회복의 채찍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을 다시 바라보게 만드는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이며 아끼시는 자에게 선하고 안전한 길로 돌아오도록 만드는 하나님의 선하신 섭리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자녀들은 어떠한 순간에서도 하나님을 앙망하고 바라보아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새 힘을, 어떤 순간에서도 넘어졌을 때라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새 힘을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 사십일 장입니다.
이 장에서 하나님께서는 열방을 향한 변론의 형식을 사용하시며 동방에서 한 사람을 세우셔서 열국을 정복하게 하시고 이를 통하여 하나님의 백성을 이방의 압제로부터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주권을 선언하시고 그분의 백성들의 보호와 축복을 약속하십니다. 일 절에서 하나님은 땅끝에서 이르기까지 모든 민족들을 소환하십니다. 이 모든 민족들은 각자 가지에, 각자 가지고 있는 품의 뜻이 있다고 소리치지만 하나님은 이들을 향하여 잠잠하라고 명령하시며 법정 앞에 이들을 불러 모으고 계십니다. 이 법정에서 하나님은 그분의 원대한 계획을 발표하십니다. 이절에 나오는 동방은 페르시아이며 하나님이 일으키고자 하시는 역사적 인물은 고레스 왕입니다. 이 고레스를 하나님은 자신의 의를 이룰 사람으로 세운다고 말씀하시죠. 이사야는 이러한 고레스의 배후에 하나님의 백성을 회복시키시려는 하나님이 계시다라는 사실을 밝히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고레스를 세우셔서 세상을 정복하게 하시는 목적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밝히시는데 바로 자기의 종으로 불리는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기 위하, 위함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향하여 하나님의 절대 불변, 불변의 사랑을 확증하시며 이들을 향한 이중 보호와 삼중 보호의 이중 위로와 삼중 보호를 약속하여 주시는데 우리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라고 말씀하시며 이 이중의 위로를 포로로 잡혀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십니다. 이것은 어떤 순간에서도 너희의 하나님인 내가 너희와 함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라고 말씀하시며 이 포로로 잡혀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각인시켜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런 이중의 위로와 더불어 하나님께서는 굳세게 하고 도와주시고 붙들어 주신다고 삼중의 보호까지 약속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기서 모든 위로와 약속의 주체자가 되시는 분은 인간이 아닌, 사람의 왕이 아닌 바로 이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즉 사람이 아닌 세상에 창조하신 전능의 하나님께서 위로와 보호의 약속, 보호의 약속을 그분의 자녀들과 백성들에게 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약속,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위로하시는 이 약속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닌 지금을 살아가고 있는 모든 성도들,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도 동일하게 선포하고 계시는 말씀인 것을 기억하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즉, 이 말씀을 우리가 기억한다면 우리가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어떠한 순간 속에서도 우리가 좌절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우리를 붙들고 계시고 우리의 위로와 우리의 보호가 되어주신 분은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시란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믿음이 우리에게 있을 때 우리가 이런 믿음을 가지고 세상을 담대하게 이길 수 있음을 기억하며 믿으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이제 말씀을 듣겠습니다. 이사야 삼십구 장에서 사십일 장의 말씀을 경청하실 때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아멘.
제삼십구 장. 그때에 발라단의 아들 바벨론 왕 므로닥 발라단이 히스기야가 병들었다가 나았다 함을 듣고.